인간은 엄마의 태에서 태어나서, womb에서 태어나서 tomb, 묘지로 가는 사이에 홈이 있다. 그죠? 예. 오엠, 오엠, 오엠. 예, 오엠. 그래서 이게 다 같은 어원에서 나왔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이제 그, 그 하나님의 나라 시각에서 보면, 예? 하나님의 나라의 시각에서 보면 우리가 엄마 태에 있는 거나 세상에 나와서 가정에 있는 거나 묘지에 있는 거나 다 그것은 다, 다 하나님의 처소, 처소의 개념이니까. 그잖아요? 그래서 womb, home, tomb 이게 같은 어원이라는 걸 생각하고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어, 여성들이 아이를 뵀을 때, 여기, 여기 여성들 아이를 뵀을 때 내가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는 모든 의식 무의식적으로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얼마나 신경을 써요. 그잖아요? 그리고 또 아이가 태어나서 사회에 진출하고 또 다 커서 아이가, 아들이 딸이 육십이 넘었는데도 부모는 걱정하고 근심하고 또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예, 예. 어쨌든 그 자녀가 엄마 태 속에 있을 때는 뭐 모든 에너지가, 모든 에너지가 자식에게 가고 또 그 아이가 태어나서 홈, 홈, 가정에 있을 때는 가정의 모든 시스템이 작동돼서 그 아이를 잘 키우는 게 중요해요. 아이를 잘 키우는 게. 그, 그래, 그지, 그래. 그런데 현대는, 현대는 그 아이를 잘 키운다고 하는 개념이 많이, 저기, 그, 저기, 그, 저기, 그 부분 많이 이게 좀 문제가 생겼어요. 왜냐하면 엄마 아버지의 시너지로 엄마 아버지가 하나 돼서 자녀를 키워야 되는데 이혼을 한다든가 또 뭐 아니면 이혼을 했어도 아버지나 엄마라도 잘 키울 수 있는데 이것을 자기가 잘 키우는 것 대신에 자기 돈만 벌어오고 아이를 그냥 대행기관에 맡겨, 학원에 맡기고 유아원에 맡기고 어쩔 수 없죠. 그래도 조심해야 돼요. 자녀를 유아원에 맡기고 유치원에 맡기고 학교에 보내는 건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그것은 홈을 떠나 있는 상태잖아. 그잖아요. 비상사태야, 비상사태. 근데 우리 엄마들은, 아버지들은 자녀들을 유아원 보내고 유치원 보내고 학교 보내놓으면 안심해, 돌아올 때까지. 편안하니까. 그잖아요. 그런데 아니야. 자녀들이 집을 떠나는 순간에 엄마 아빠는 초긴장사태, 비상사태라니까요. 그잖아요. 왜? 홈이 가장 건강한 안전지역이니까, 가장, 가장 세이프티, 가장 안전한 지역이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번 코로나 때 부모들이 힘들어하잖아요. 학교 방학, 애들이 학교 오랫동안 안 가니까. 왜? 너무 힘들거든. 그 힘들다는 건 뭐야? 내가 편리하지 않다는 거야. 우리가 그 애들을 홈에서 키우고 애들이 집을 떨어져 나갈 때 굉장히 비상사태로 갇히는 생각을 안 하고 애들이 집을 떠나면 부모들이 편하게 생각했어. 아, 나도 좀 쉬자.
여러분, 애가 뱃속에 있을 때는 어떻게 했는데, 우리가? 애가 태어나면 우리는 그 애들을 기관에 맡겨, 기관. 그 기관을 누가, 여러분, 자식은 죽을 때까지 부모 책임이에요. 그렇잖아요? 나라가 책임지겠습니까? 학교가 책임집니까? 학원이 책임집니까? 유치원이 책임집니까? 교회가 책임집니까? 아니야. 부모 책임이지. 자녀가, 예. 근데 그거는 부모가 우리 부모님들이 몰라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것은 인생을 살아가는 목적과 행복에, 행복과 성공에 대한 개념이 완전히 틀어져가지고 애들을 영영, 영영, 막 돈 많이 벌고 사회 진출시켜서 어, 다들 살아가기 위해서. 예. 나는 그러면서 애들을 그렇게 밀어제껴갖고 가정의 중요성도 모르고 가정교육도 없고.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자전거 타면서 이렇게 젊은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 언어가 거칠고 자기밖에 몰라요. 이것이 소위 그 비공동체화된 것. 이건 가정에서 배웠거든. 가정에서. 매너도 없고 가정교육이 빵이야, 빵. 빵. 그래서 그 여러분 그 물론 얘기하죠. 아버지들이 뭐 직장에 출근하느라고 엄마들이 아버지라고 힘들지만, 그럼 엄마는 애를 어, 그, 그 사명으로 잘 봐야 되는데 또 그렇지 않아. 엄마들이 애를 가만히 보면 엄마들은 애를 사회생활 잘하도록 키우질 않아. 내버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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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여러분, 걔를 사회 나가면 밥이야, 밥, 밥. 예. 사회 나가도 사회 잘 경쟁력 있게 성숙한 사회인으로 살게 키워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아. 자기식 키워갖고 애들 사회 나가면 밥이라니까 밥, 밥. 예, 근데 그걸 부모들이 몰라요. 근데 어쨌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홈에서 뭐 그 학교든 사회를 진출하기 시작하면 딱 집을 나가는 순간 세상 사람들이 그 아이를 보면서 딱 정해. 저 쟤는 몇 등급이다. 여러분, 실력 보고 정하는 것 같죠? 그렇지가 않아요. 그 아이의 성숙도, 인격, 태도, 또 관계를 맺는 것, 이런 거 보고 결정하는데 부모만 몰라. 그래서 대개 제가 옛날에 어떤 책에 썼던 것 같은데, 예. 아이들을 세상에 내보내는 순간 부모들은 자기가 아이를 얼마나 잘 키웠느냐를 확인하기보다는 얼마나 애들을 망가뜨려서 내보냈느냐를 확인받는 시간이다. 여러분, 우리 자녀 잘 키워야 되거든요. 자녀 잘 키워야 돼. 어, 어, 야, 이 값스 봐. 우리 뭐, 이영희 목사님도 들어오시고, 이거 뭐야? 어, 잠깐만요. 어, 나 우리 내, 내, 네 사람만 들어왔는데 따라왔더니 뭐, 경일이도 들어왔고, 이영희 목사님, 양지, 김도, 어, 김장로님 오랜만입니다. 제재형 들어오셨네요. Thank you. 네. 네, 김장로님 제가 운동 열심히 해서 좋아요. 이번 골프에 비견하겠습니까? <laughs> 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뭐, 우리 뭐, 또, 우리 형님 친구 되는 분들 들어오시고, 우리 문동주도 들어오시고 좋습니다. 예, 좀 얘기를 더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결국 뭐냐면, 아이들이 사회에 나가는 순간, 그것은 철저하게 학교 교육의 문제가 아니고 부모들이 아이를 어떻게 키웠느냐로 애들이 평가받는 거지. 그렇잖아요. 여러분, 너무 얘기해 보세요. 실력 좋은 사람은 다 많아요. 믿을 만한 사람을 뽑죠. 사회는 신뢰할 만한 사람이 살아남아요. 뭐 얄팍하게 뭐 잔머리 굴린 사람들은요, 뭐 부분적으로는 돈을 좀 모을 수 있지만 사회라고 하는 건강한, 어, 김 목사님도 계시네. 오케이. 사회라고 하는 건강한 시스템에서 다 떨어져 나가요. 떨어져 나가요. 저희 보면 특히, 특히 아버지가, 아버지하고의 관계가 안 좋은 친구들 보니까요, 사회생활 참 못해요. 열심히 하는데 결국은 그, 그, 그 두통, 아주 그 따뜻하고 그, 그 후덕한 이 사회 시스템들 있잖아요. 좋은 시스템. 저는 우리, 우리 뭐, 제재 형하고, 안차, 뭐, 이렇게 동호 형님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 모임이 너무 좋잖아요, 우리가. 우리 스승님하고 이번에도 못 났는데, 아, 너무 좋더라고, 나는. 어려 어떻게 그런 모임이 끼어갖고 있나, 내가 감격했어요. <laughs> 우리 뭐, 그 엘에이에서 온 아모스도 감격하고, 필리핀에서 온 상동지도 감격하시고, 이런 좋은 모임, 이런 좋은 모임에 끼어들지 못한다니까요. 사람은요, 건강한 모임에 소속되려고 난리잖아요. 그래서 소속감에, 소속감에 욕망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그런, 못해요. 그래서 전부 그 외로움의 늪에 떠 있잖아요. 쫙 이렇게. 이걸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가. 이거. 근데 주로 이제, 그래서, 그래서 저는, 저는 그 옛날에 문창선 선교사님한테 우리 처남들한테도 그래요. 야, 우리는 가능하면 오래 살자. 무능하더라도 오래 살아서 아이들한테 아버지로서 존재하자. 예. 저는, 저는 제자기 말년에 우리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이제 스물다섯 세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스물다섯 이후에 아버지에 대한 그림이 없어요. 그렇죠, 저는. 그러니 뭐, 만약 애들이 열 살에 부모님 돌아가셔면 열 살 이후에 아버지에 대한 그림이 없는 거예요. 제가 굉장히 친하게 지내던 어느 교수님이 지금 한 칠십오 세 되셨는데, 이분이 유복자, 유복자, 유복자인데, 자녀들한테 아버지가 어떻게 되는지 전혀 몰라. 그러니까 아버지 그림이 없어, 그림. 아버지에 대한 그림이. 그러니까 애들이 뭐, 문제가 심각했어요. 그걸 뭐 내가 삼촌 입장에서 뛰어다니면서 병원 뛰어다니고 막, 어, 아버지에 대한 그림이 없어. 예. 그러니까 아버지에 대한 그림이 없다는 건 뭐냐면 사회생활, 사회에 나가서 사회성을 확보할 수 없는 것이죠. 이런 문제들 어떻게 할 것인가. 예, 이것은 뭐 하루 이틀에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또 뭐 엄마하고 관계도 얘기 많이 하지만, 예, 여러분 그 사회에는 아무래도, 아무래도 그, 그, 그 아까 대상 이론 얘기했지만 아버지상과 아버지 이론이 중요하고, 지난번에 얘기했잖아요. 그, 그, 그 남, 남근 에너지, 그 페니스 에너지를 해서 남자들은 사회에 나가서 이렇게 막 이렇게 힘든 데를 막 뚫고 지나가서 막 파괴하고 지나가서 뭔가 저지르고 장애물도 극복해서 나가고 막 낮은 포복도 하고 뛰어넘기도 하고 막 이단 옆하기도 하고 막 어떤 벽을 뚫고 나가야 되는데, 이 아버지에게서 건강한 에너지 못 받은 애들은 그걸 뚫고 나가지 못해요.
그런데다가 뭐 자주 말씀드리지만 이 사회가 너무 여성화가 되었어요. 시스템 구석구석이. 여성화됐다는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여성화가 너무 심해지면 남자아이들이 남근 에너지가 없어서 사회 진출하면 이렇게 착해 착해 앉아 일어서 잘 착하는데 뭔가 도전 정신이 없고 극복하지 못해요. 여기 우리 재재형님도 그렇고 김장로님도 그렇고 남의 나라 가서 사업할 정도면 우리 저도 우리 세대는 남근 에너지가 강해야 되잖아요. 그잖아요. 막 저지르고 새로운 일을 개척하고 이런 에너지를 요즘 젊은 애들한테 찾기 힘들어요. 그냥 컴퓨터 앞에 앉아갖고 정보를 가지고 투쟁하려고 그러지 뭔가 자기 생명을 드리는 돌격 앞으로 하는 영성이 없다는 것이죠. 이거, 이것은, 이것은 뭐 큰 문제예요. 큰 문제, 큰 문제. 여러분 저는 오늘도 지금 뭐 와서 탈무드를 한 서너 시간 번역하면서 봤는데 유대인들 교육은 아버지 교육이잖아요. 예. 그래서 그래가지고 회당, 가정에서도 아버지 교육, 회당 가서도 또 아버지 교육. 예. 세 달까지만 저희 음, 엄마 태에서 내려와서 세 달까지만 엄마가 직접적인 관리하고 교육 문제는 아버지 교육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로부터 뭐 배웁니까? 어, 신앙 배우죠. 또 전문성 배우죠. 그리고 뭡니까? 아버지가 이제 뭐 이렇게 가정에서 가정을 이끌어가는 리더십 배우죠. 유대인들은 그 뭐 사이가 굉장히 평화적인 가부장제들이니까, 예? 그러니까 전문성 배우죠, 영성 배우죠, 리더십 배우죠. 그리고 저희가 돈 관리하는 거 배우고, 하나님께 물질 드리는 거 배우고, 십일조 하는 거 배우고, 또 야성 배우고, 예, 여러분 또 소위 그, 그 부모님들과 함께 캠핑 다니면서 자연과 벗삼며 호연지기도 배우고, 이거 다 아버지한테 배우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게 뭡니까? 아버지 부재 시대에 대부분이 엄마가 하고 학교 가도 여선생님들이 많고, 그래서 여선생님 때문에 세밀하고 착한 부분은 있지만 사회를 과감하게 뚫고 나가는 거예요. 예. 저는 중학교 때 <laughs> 어떤 기억이 있냐면 공부하기 싫어가지고 담을 뛰어넘었는데 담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 용기 있는 놈들이 뛰어내리는데 저는 그걸 뭐 몰래 학교에서 몰래 도망 나오는 거 담도 많이 뛰어내리고 그 담이 높았거든요. 그런 야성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공부 못하는데 야성이 강했죠. 자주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여자아이나 남자아이나 세상을 뚫고 가는 야성이 없다. 무슨 얘기합니까? 그래서 무슨 얘기합니까? 학교 공부 열심히 했다. 자격증 땄다. 네. 김 장로님도 다음에 오시면 꼭 두천 모임에 오세요. 예? 예. 예. 뭐 자격증을 땄다. 어, 피에이치디를 받았다. 예, 저만 해도 공부하고 오면 자리가 많았잖아요. 저는 근데 스타일이 제압하지 뭐 교수 한다거나 뭐 큰 교육을 못하기 때문에 이러고 내 스타일이 있지만 적어도 우리 때만 해도 미국에서 박사학위 온 뭐 직장 생활하는데 걱정하지 않지만 지금은 피에이치디 수천 명이 기다리고 있는데 자리가 없잖아요. 근데 무슨 얘기합니까? 왜 공부했는데 자리가 없냐? 아니 공부했는데 자리를 왜 줘? 지가 만들어야지. 자격증도 없는데 자리가 없다고 사회 탓하고 있어. 지금 그럴, 그렇지 않잖아요. 뭔가 공격해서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이게 없어요. 이게, 이게 없어요.
교회에서도 그래. 교회에서도 여러분 냉정히 생각하면 뭐 교회에서 말하는 제자훈련 다 했는데 나는 왜 뭐 권사가 안 되고 장로가 안 되냐고 그런 얘기, 그런 얘기라고 안 좋고. 훈련의 결과가 뭡니까? 훈련의 결, 훈련받은 결과가 이등병이에요. 그렇잖아요? 훈련 마치고 훈련소 나온 거 이등병이 이등병, 일등병이고 자기가 뭐 다 된 것처럼. 그리고 뭐 과정을 밟으면 사회가 책임지는 것처럼 그런 사회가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뭔가, 뭔가, 이, 뭔가 이게 야성 가지고 저돌적이며 남근 에너지가 뚫고 나가는 거 같고, 또 아까 말했지만 그, 아, 그, 그 우리가 제가 지난번에 어저께인가 그저께인가 우리 제이디 형하고 문창도 선교님한테 내가, 하, 요즘 애들 보니까 너무 성공지향적이지 행복지향적이지 않다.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시기를 원하시지 성공하기 위해서 행복을 포기하고 원하시지 않잖아요. 근데 우리 사회는 행복이라고 하는 골, 성공이라고 하는 골을 놔두고 모든 걸 포기하면서 쭉 하잖아요. 이거 이제 고쳐야 되겠다. 이제는 그 골을, 골 세팅을 행복으로 해놓고 성공도, 인간관계도, 학업도, 직업도 조정하고, 가정도 조정해서 행복으로 맞춰 들어가야지 성공을 중심으로 맞춰 들어가면 다른 것들이 다 희생당하고 자기 자체도 망가진다. 그래서 이, 이 행복을 중심으로 어떻게 성공과 전체적인 걸 맞춰 들어갈까, 이, 이런 걸 좀 세팅을 해놓고 우리가, 아, 우리가 좀 이렇게 관계를 얘기하고 싶은데, 아, 제가 오늘 이 얘기를 좀 먼저 드리려고 그래요.